안녕하세요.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. 11월 6일 즈위프트 이벤트방 들어왔고요. 오전에 김장하고 또 김장 끝나고선 MTB 타고 뭐 조천변 한 바퀴 돌았었는데 늦은 시간 개 민폐 짓거리 하고 있습니다. 들어온 방 Ride with Reggie, NBA 슈퍼스타 레지 밀러와 함께 달리는 이벤트 방이고요. 공통의 저지, 공통의 wheelset, 프레임을 타고 있습니다. 이 방은 기부 형태의 방입니다. 물론 이제 기부하는 것이 강제는 아닙니다만 안내되는 사이트에서 한 2달러 정도씩 기부를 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의 donation riding이 되겠습니다. 기부는 꼭 의무는 아니고요. 지금 달리고 있는 라이더들 모두가 공통의 저지, 저 저지도 그 전갈 유니폼, 전갈 그 무늬의 유니폼 저지에서 실제로 판매를 하기 시작했고요. 그리고 공통의 프레임, wheelset을 좀 착용하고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. 스타트할 때 한 1,700, 800명 정도 됐었죠. 근데 라이딩 하면서 중간에 뭐 한 2,000, 한 300, 400명 정도가 들어왔었던 걸로. 네. 레지 밀러는 농구 선수죠. 사이클 선수는 아니고, 뭐 저희 세대, 마이클 조던 키즈인 저희 세대에서는 뭐 글쎄요, all-time number one 3점 슈터죠. 네, 클러치 능력, 몸을 봤을 때는 정말 삐쩍 말라가지고, 저게 뭘 하겠냐 싶지만 어쨌든 클러치 상황에서의 3점 슛 능력, 이거는 뭐 가히 역대급이지 않는가. 요즘은 워낙에 NBA 보면은 뭐 슛을 뭐 하프라인에서 던지고 막 그러니까, 개인적으로 양궁 농구를 좋아하질 않는데 재미가 없더라고요. 감흥도 없고. 예전에 90년대, 2000년대 초반 농구를 즐겨보고 즐겨했던 저로서는 글쎄 요즘 농구는 좀 글쎄 뭐 하드웨어적인 부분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좀 좋아진 것 같은데 재미는 뭐 그렇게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. 예전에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뭐 봤었는데, 모르겠어요. 그냥 너무 이제 몸값들이 비싸서 서로 몸을 사리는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수비도 좀 약한 것 같고, 한때 그 90년대, 2000년대 농구에 익숙해진, 길들여진 저희로서는 뭐 정말 <laughs> 우스갯소리로 파울, 어떤 이제 접촉, 터치로 인한 파울에 있어서는 피가 나지 않으면 파울 아니다 식으로 저희가 한참 고대 홍대 쪽에서 농구하던 그러한 어린 시절이 있었는데, 뭐 같이 농구하던 친구 도바시, 킨조, 또 신카이, 이러한 친구들과 정말 거침없이 거친 농구, 스트리트 농구를 많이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. 지금들은 몸들이 다 참 상태들이 안 좋아져가지고, 몸 얘기하니까 신카이의 오른쪽 엔진이 완전히 좀 고장이 나가지고 무릎 관절부터 해서 <laughs> 허리 디스크, 지금 햄스트링부터 해서 상당히 좀 상태가 안 좋은 걸로, 적당히 뭐 좀 치료할 거 치료하고 수술 받을 거 수술 받고 뭐 재활해서 다시 타기는 하겠습니다만 현재로서는 본인은 상당히 좀 짜증이 난다. 뭐 그렇게 막 빡세게 타는 타입도 아닌데 아픈 부위가 나타나다 보니 조금 본인 스스로도 좀 짜증이 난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참 나이 먹고 적당히 이제 몸 안 다치면서 할 수 있는 운동 찾아서 요즘 최근 몇 년간 좀 재밌게 하고 있는데, 겨울 시즌 뭐 잘 쉬라는 그런 메시지로 받아들이고 좀 잘 회복해서 또 같이 재밌게 여기저기 자전거 타러 다니고 해야죠. 곧 아마 돌아올 겁니다. 회복을 해서. 어쨌든 한동안 좀 자전거를 좀 멀리 하고 타더라도 굉장히 좀 마실 다니는 식으로만 타야 된다, 그렇게 의사분께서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어쨌든 그냥 좀 아픈 거는 빨리 치료해버리고 푹 쉬고, 날 풀리면 다시 또 같이 타는 걸로. 자, 오늘 달리고 있는 이 즈위프트 이벤트방은 리치몬드고요. 2015년 UCI 월드 챔피언십에서 피터 사간이 우승한 그러한 코스로 유명하더라고요. 매번 이 리치몬드 걸리면은 항상 그 얘기만 나오는 것 같아요. 피터 사간 cobblestone uphill 구간에서 정말 뭐 끝내주는 피니쉬를 했었던, 그래서 우승을 했었던 천재 스프린터 피터 사간의 어떤 등장을 위한 그 언급할 때 항상 나왔던 얘기 같아요. 코스 자체도 2015 UCI 뭐 이렇게 나옵니다. 아예 대놓고 즈위프트 내에서도. 자, 보통은 평지 구간, 크리테리움식으로 달리다가 요거는 이 후반부에 3연타 uphill, 피니시까지 세 번이 연속 나오는데 그거 다 포함시켰더라고요. 평지 구간만 달릴 줄 알았는데 그렇다면 조금 더 여유있게 달렸겠죠. 어쨌든 오늘 이벤트에서 코스는 전체 코스를 다 달리는 걸로. 경사도가 좀 만만치 않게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. 마지막 피니시 쪽도 그렇고, 근데 오전에 힘을 다 빼서 그런지 뭐 좀 오늘은 좀 샤방하게 좀 달리고 있는데, 샤방도 아니죠. 사실 지금 피카츄 파워는 막 100와트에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 1, 20 왔다리 갔다리 하면 거의 뭐 자전거 밀바 수준이죠. 예. 어쨌든 그냥 꾸역꾸역 시간 다 채워야지. 또 이거 채우면은 공짜로 좀 얻어지는 게 있습니다. 지금 쓰고 있는 흰색 하이바와 지금 이제 보랏빛 저지, 그리고 cleat shoes, 아마 이 이벤트를 위해서 스폰하는 업체인 것 같습니다. wheelset도 뭐 MB, 헬멧은 카스크 프로톤, 저지는 이제 전갈 저지, 그 저기죠? 뭐지? 카스텔리. 예, 지금 대놓고 나오죠. 그리고 cleat shoes도 피직에서 스폰을 해줘가지고 오늘 이벤트 완주한 자에게는 지금 계속 지금 나타나고 있죠. 저지, 그리고 이어서 헬멧, 예, 요러한 거 공짜로 얻을 수 <laughs> 있습니다. 자, 피직, 벤트, 인피니토 카본, cleat shoes까지, 아우, 3개 아이템을 받았어요. 나쁘지 않은 장사죠. 예, <laughs> 요러한 거 뭐 콩고물 떨어지는 이벤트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렇게 해서 모은 저지도 상당히 많고요. 저도 늦은 시간 사실 좀 힘든 것도 있었고, 가급적이면은 좀 소음 진동을 뭐 그렇게 아래층까지 막 전달되는 정도는 아닌데, 그래도 뭐 심야 시간은 아무래도 소리가 좀 더 잘 전달이 되니까 소리를 많이 내지 않으려고 좀 와트수를 많이 낮춰서 달린 것도 있는데 50km 정도를 한 2시간에 걸렸네요. 그 정도 걸리지는 않는데. 자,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